그날은 유대 사람이 안식일을 준비하는 날이고 또 무덤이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를 거기에 모셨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어제 저녁에 저희가 성금요 예배드리면서 마지막 장면이 뭐였습니까? 예수님의 시신을 거두는 두 사람, 니고데모와 그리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입니다. 오늘 보니까 요셉은 왔는데 니고데모는 어저께 내리느라고 너무 힘들었나 봐요. 예수님의 마지막에 장례를 치를 때에 우리가 지난 주일에도 가까운 장의사를 모셔와서 장례의 절차나 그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말씀을 나눴습니다. 모두가 한 번은 거쳐야 하는 우리가 통과 의례라고 하죠. 통과 의례 가운데 가장 사실은 무겁고 가장 신중하고도 내 스스로 할 수 없는 게 바로 장례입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들 모두는 내 스스로 나의 장례식에 내가 참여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 해주어야 합니다. 가끔 가다가 목사님 제 장례를 부탁합니다 라는 말을 들을 때면 참 만감이 교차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그래도 오래 사셔야 합니다. 오래 사셔서 하나님의 일을 더욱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장례에 두 사람, 실은 어저께 저녁에 다 여러분이 오셨을 때 미리 부탁드리지 않고 오시는 순서대로 부탁을 드리고, 또 예수님의 시신을 거두는 것도 제가 집사님한테 얘기했더니 집사님이 또 이렇게 눈짓해서 두 분이 나와서 이렇게 하는데, 제가 그 두 분의 모습, 두 분이 이렇게 예수님의 시신을 거둬 이 가운데로 가는 모습을 보면서 말이죠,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 두 분이 참으로 정중하게 모시는 것을 보면서 우리의 마음에 정말 주님을 모시는 마음이 저런 마음이어야 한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예수님의 마지막에 두 사람 다들 떠나고 오로지 두 사람이 남았는데, 여러분 여기에 몰약이라고 해서 몰약이 백 근을 가져왔는데 백 근이라고 하면 삼십삼 킬로미터, 삼십삼 킬로그램입니다. 그거를 생각해 보니까 저희가 군대 있을 때 완전 군장하면 삼십 킬로그램입니다. 아직도 안 잊어먹어요. 군장을 다 꾸려서 참호에 들어갈 때 하는 그 무게가 삼십 킬로그램입니다. 그 삼십 킬로그램보다 삼 킬로그램가 더 무거운 거예요. 여러분 삼십삼 킬로그램 완전 군장이라고 하는 건 젊은 장년들이 이십 대입니다. 이십 대 초반, 이십 대 장년들이 그걸 지고 뛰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젊은이로서는 그게 한계 용량이다. 완전 무장하고 구보하려고 그러면요, 그냥 온몸에 피땀이 다 납니다. 젊은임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이 두 사람에 보면은 여러분 이 사람들이 유대 공회의 의원이라고 했습니다. 산헤드린이라고 부르는 이 공회는 칠십 명이 요즘으로 말하면 모든 정치와 법에 총괄하는 기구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명성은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많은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 칠십 명 대표 중에 두 사람입니다. 두 사람이 다 공회원이에요. 그리고 요셉을 보면 요셉은 마가복음에 보니까 그는 존경받는 사람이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었다. 정말 그는 유대인 가운데 유대인이었어요. 하나님의 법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다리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는 숨은 제자였다라고 합니다. 아무도 그가 제자인 줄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그 순간에 예수님을 시신을 거두어서 장례를 치르는 그 순간에 아무도 나서지 않은데, 여러분 빌라도가 아무에게나 예수님의 시신을 내주겠습니까?
그만큼 이 사람의 정치력이나 이 사람의 영향력이 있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총독이 뭐 아무 사람이 와서 달라고 해서 주겠습니까? 여기 다 표현되어 있지 않지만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나 니고데모는 유대인들 사회 속에서도 참으로 존경받는 사람이었다. 저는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이 그런 분인 줄 알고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그들의 인생도 어쩌면 자신의 장례를 준비하려고 준비했던 돌 무덤이었을 거예요. 한 번도 쓰지 않았던 무덤이라고 하는 건 그들이 자기의 장례를 위해서, 여러분도 지금 장지 준비해 놓으셨잖아요. 내가 쓰려고 했던 그 무덤, 근데 자기가 정말 존경하는 랍비로 모셨던 그분이 먼저 가시니 자기의 무덤도 내놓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삼십 킬로그램은요, 여러분 쌀 한 푸대보다도 더 무거운 거예요. 그거를 들고 두 사람이 예수님의 장례를 치릅니다. 유대 사람의 장례 풍속대로. 존경하는 랍비를 잃었지만 아무도 그들을 따라온 사람은 없었지만 그래도 두 사람이 마음을 합해서 예수님을 가장 정중하게 모셨던 겁니다. 근데 여기 유대인의 장례 풍속대로라고 하는 말이 무엇을 의미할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십자가에 달렸으니 유대 사람들은 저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이다. 나무에 달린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이다. 여러분, 저주받은 사람의 시신에 손을 대는 것은 나도 저주받은 거고 나도 화를 입는 거다라는 생각들이 유대 사람들에게 꽉 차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여기 유대 사람의 장례 풍속대로라고 하는 말은요, 그들이 그 수모도 감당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손해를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일어서는 안 되겠다는 마음이 두 사람 마음속에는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도 저는 이 대목을 대하면서 그래도 예수님이 행복한 분이다.
버려진 죽음이 아니라 정말 이스라엘의 존경받는 두 사람이, 산헤드린을 대표하는 두 사람 중에 두 사람이 요즘 말로 하면 국회의장쯤 되는 것 같아요. 사무처장 되는 그 두 분이 와서 예수님을 가장 유대의 장석의 풍속대로 버려진 사람이 아니라 그분은 우리들의 존경받는 스승이었다, 랍비였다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시신을 모셨으니 예수님의 죽음의 마지막에 보여주는 이 두 사람의 얘기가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해 주는가 라는 것을 깊이 돌아보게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내가 해야 할 주님 위해서 마지막 남은 일 하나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주님을 위해서 하는 일 하나하나도 하나님 나라에 기록된다는 걸 여러분 잊지 마세요. 저는 언젠가 주님 앞에 가는 그날에 주님의 주님께서 보여주실 주님의 명부, 주님의 기록장을 주님이 보여주신다면 어떤 게 기록되어 있을까? 거기에서 만날 사람들이 누굴까? 그들이 어떤 마음으로 주님을 섬겼는가? 주님을 위해서 한 게 무엇인가? 여러분, 니고데모와 요셉이 이렇게 하였으니 우리 또한 한 일이 분명히 기록된다는 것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 하면 또 누가 생각이 납니까? 갈렙이 생각이 납니다. 다윗 하면 누가 생각납니까? 요나단이 생각이 납니다. 바울 하면요, 바나바, 실라, 디모데, 오네시모, 디도. 베드로 하면요, 요한. 제가 이 왜, 왜 이렇게 한 쌍들의 그 사람들의 이름을 거론하는 이유를 여러분 아실 겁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의 마지막 시간에 두 사람, 신앙 혼자 하는 거 아닙니다. 신앙 함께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이런 믿음의 동지들이 누구십니까? 정말 우리의 믿음의 동지, 정말 가장 어렵고 힘든 그 순간에 그래 같이 가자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동지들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전 이 두 사람을 보면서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 뭐가 마음에 안 드니 등 돌리고, 뭐가 성에 안 차니 떠나가고 다 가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곁에 마지막 순간에 다 떠났는데 누가 남은 겁니까? 예, 이 두 사람. 그 두 사람이 누구라고요? 존경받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에요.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고 유대의 공회에서 예수님을 사형 판결을 내리는데 그때 나서서 그럴 수 아니다, 그건 법이 아니다 라고 반대표를 던진 사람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다른 사람이 다 죽여야 한다 라고 얘기하는데 아니다 라고 부표를 던지는 것 자체도 정말 용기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 두 사람이 마지막에 예수님을 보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저는 예수님의 그 마지막 장면, 우리가 부활을 기다리지만 부활 전에도 예수님도 무덤에 안장되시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정말 최고의 존중을 드릴 수 있는 게 뭘까? 전 말씀을 다하면서 다시금 생각해 보았습니다. 내가 주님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뭘까? 이것이 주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마지막 일이라면 뭘까? 한 번도 쓰지 않은 것, 내가 짊어가기에도 정말 무거운 것, 고운 삼베로, 그리고 예수님을 몰려가는데 그 몰약이란 이름을 그릭 성경에 보면 그게 서머나입니다. 서머나.
이 서머나라고 하는 것을 요한계시록에 보면 나타나잖아요. 서머나 교회. 서머나 교회는 어떤 교회였어요? 예수님께 칭찬받은 교회였어요. 그들의 믿음을 지켰던 교회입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지키고 가야 할 건가 하는 것을 다시금 돌아보게 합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예수님의 부활의 메시지를 전하면서 장례가 되면, 여러분 장례에 모신 고인들의 모습을 보면 한국에서는 그냥 다 여물해서 다 집어넣어갖고 못질하기 때문에 못 보잖아요. 그 한국에서는 장례하는 그 모습이 참으로 뭔가 가슴에 못을 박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오니까 어땠습니까? 다 시신을 수습을 해서 화장을 다 하고, 그리고 옷도 가장 고운 옷을 입히고, 그리고 캐스켓에 누워 계신 걸 보면요, 이분이 그 마지막 순간에 정말 떠나시기 힘들어하셨던 그분인가? 이분이 정말 아프셨던 그분인가? 실감이 나질 않아요. 실감이 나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게 얼굴에 평안하고 그렇게 고운 모습을 보면 말이에요, 왜 가시, 왜 가시렵니까? 라는 질문이 들 정도. 그런데 여러분, 만일 인생의 끝이 아무리 아름답게 곱게 해서 정말 아리마대 요셉이나 니고데모가 고운샘 매다 몰약을 집어넣고 예수님의 시신을 거두어서 한 번도 쓰지 않은 그 돌무덤에 예수님을 안장했다. 시신이 누워서 다 곱게 곱게 해서 마지막 장의사에서 다 준비되고 이제 마지막 예배를 드립니다. 만일 우리의 인생의 끝이 그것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의 강력한 스토리는 뭡니까? 아무리 우리가 곱게 그분을 모셨다 할지라도 그분은 거기에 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떠나서 우리가 아무리 곱게 화장해서 캐스켓에 누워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인생의 끝은 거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죽음으로 끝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삼배에 쌓여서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캐스켓에 들어가 누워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한 번도 안 입은 옷을 수의로 준비해서 곱게 입히고 얼굴을 화장을 하고 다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거기에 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희망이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이 세상 일을 하다가 세상이 다 끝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왜 이 새벽에 달려나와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이런 예배를 드립니까? 우리는 이곳이 다가 아니라는 걸 압니다. 다 두고 가야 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인생의 끝은 돌무덤이 아니고 캐스킷이 아니고 어디예요? 우리 주님 앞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먼저 가셨어요. 주님이 먼저 가셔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를 맞이하기 위해서 지금도 기다리고 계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는 것, 여러분, 지칠 이유가 아무것도 없어요. 실망할 아무런 이유가 없어요. 다 떠나도 떠나지 않을 분이 누구십니까? 나를 맞이하실 그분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아무리 여러분이 정말 사랑하는 부부가 산다 할지라도 결국은 떠나가잖아요. 같이 가십니까? 다 따로따로 가시더라고. 그게 끝이던가요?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 앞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리가 함께 섬기고 함께 정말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저는 우리 Laguna Hills 교회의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 같은 분들이 예수님을 위해서 마지막 마음을 모았다. 인생에 가는 도중에 하는 것, 그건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이 두 사람이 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하나님, 제가 그런 이 사람의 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예수님 위해서, 예수님 위해서 이 땅에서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그 최선의 것을 다 하겠습니다. 내 힘에 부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무게를 못 느끼는 분은 쌀 푸대 두 개를 들고 한번 걸어보세요. 예루살렘에서 예수님 십자가 달린 그 길이 결코 쉬운 길이 아니잖아요. 쌀 두 푸대 들고, 아니 한 푸대 더 얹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의 삶에 예수님의 무게를 느낄 수 있었던 두 사람, 그렇죠? 그거는 짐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의 시신을 어제 우리 안 집사님하고 우리 인경 성도님이 두 분이 다 예수님의 시신을 두 분이 이렇게 하는데요. 저는 거기서 두 분이 느꼈을 무게, 그 무게는 천의 무게가 아닐 겁니다. 그건 사랑의 무게예요. 사랑하는 사람만이, 따르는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그 무게. 그 무게는 세상이 갖고 있는 계산법과 달라요. 삼십 킬로그램? 삼십삼 킬로그램? 우리는 무겁다지만 예수님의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그 무게를 느끼지 않고 갔을 그들 두 분이, 여러분 어제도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신 내리는데, 여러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내리는 거, 어저께 제가 그분들의 그 그림 그리는 모습을 한번 봤는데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신 내릴 때 함부로 내립니까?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서른세 살입니다. 건장한 장년입니다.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을 오고 가도 끄떡없었던 그분입니다. 예수님 약한 분이 아니셨어요. 그 내리는데 그 두 사람이 얼마만큼 무게를 느꼈을까 생각해 보면, 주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수님의 무게를 얼마만큼 느끼고 삽니까? 우리가 섬기는 것도 좀 무게를 느끼면서 섬겼으면 좋겠어요. 느끼지 못하니까 신앙도 가벼워지는 거예요. 무게를 느끼지 못하니까 바람에 휘휘 날리는 거예요. 어떤 바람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거는 우리 안에 예수님의 무게를 느끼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여러분에게 사십 일 동안 사순절 기도에 올 수 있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사순절의 마지막에 선 우뚝 선 두 사람의 얘기, 그 얘기가 남의 얘기가 아니라 우리들의 얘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서로가 어, 요셉 형제 고마워이, 당신이 있어서 내가 예수님을 잘 거둘 수 있었어. 니고데모 형제 고마워이, 당신의 이름처럼 그 이름의 뜻이 뭡니까? Victory among his people. 그들의 백성 가운데 승리라고 하는 뜻이 니고데모가 있잖아요. 그래, 우리가 진 게 아니야. 이런 고백할 수 있는 서로가 서로에게. 이제 어느덧 이제 다시 우리가 부활절부터 오순절까지 갑니다. 저는 이제 부활절부터 오순절까지는 성령의 포커스를 맞춰서 여러분과 함께 새벽 기도를 하고자 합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서, 그렇죠? 부활의 기쁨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받아 우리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으로 살아가는, 지금 한국교회는 이단 때문에 그냥 비상이 걸렸어요. 왜 그렇게 됐습니까? 교회가 그런 이단들도 감당 못하는 가벼운 존재가 된 거예요. 우리가 그런 것도 감히 감히 악한 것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할 수 있는 영적인 무장, 이제 그렇게 새롭게 할 수 있는 또 어느들 오순절 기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합니다. 사십 일 동안 여러분 함께 말씀 나눠서 저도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며 참 행복했습니다. 지금도 행복합니다. 이제 내일 부활의 아침에 우리의 부활의 주님과 함께 하나님께 할렐루야 찬송 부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홀로 할 수 없는 일, 누군가가 정말 존경받는 이들 가운데 두 사람이 예수님의 시신을 거두어 한 이 모습이 부활절에 전해지는 마지막 말씀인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몰랐지만 그래도 우리가 주님 위해서 할 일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요. 아버지, 누구든 꺼려할 그 일을 가장 가슴 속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의 마음으로 감당했던 그 두 사람의 스토리도 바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서 우리가 꼭 감당해야 할 우리의 이야기인 것에 감사를 드리옵고, 사랑의 주님, 사십 일 동안 이렇게 새벽에 함께 동참한 우리의 믿음의 가족들이 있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제게는 이분들이야말로 니고데모요, 이분들이야말로 아리마대 요셉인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결코 혼자 가지 않고 있습니다. 사랑의 주님, 사랑하는 이 새벽에 나와 함께 기도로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의 모든 믿음의 가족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사랑의 주님, 주님의 역사 속에 우리의 섬김도 기록되는 것을 결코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사귐이 함께 하셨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